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아팔터바흐입니다. 바로 메르세데스 AMG의 고향이죠. <laughs> 혹시 와보셨을지 모르겠네. 아니, one man one engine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엔진을 직접 조립하고 그거 가지고 또 차를 만들고 이런 것들을 하는 그 광경을 저희가 직접 목격했다고요. 그러면서 이 디자인팀의 디자인 치프가 차 한 대 한 대를 설명하면서 저희에게 얘기를 다 해주셨는데, 그러고 나니까 이 차들이 예사롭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와, 이렇게 멋있었나? 여기 있는 차들 지금 GLE부터 시작해서 G바겐 뭐 등등등등 해서 다 탈 수 있습니다. AMG GT 신형도 여기 나와 있네요. 이 뒤에 한번 보세요. 테일 램프도 이런 식으로 바뀌고 전체적인 형상이 아주 멋지게 바뀌게 됐죠. <laughs> 멋있어, 멋있어. 진짜 멋지고요. 차들을 보면서 도대체 여기서 어떤 차를 선택해야 될지 굉장히 갈등의 기로에 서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당연히 SL이죠. 자, 그러면 오늘 여기 있는 차 다 시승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 저희가 선택한 첫 번째 차 메르세데스 AMG SL63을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진짜 감개무량하네요. 제가 원래 AMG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이 AMG의 고향에서 AMG를 탄다는 게, 야, 이게 묘한 기분입니다. AMG 처음 온 건 아니고 지난번에도 왔었는데 지난번에 왔을 때하고는 사뭇 다릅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는 구경하고 그냥 가는 데였어요. 근데 지금 와, 너무 예뻐. 이 동네며 이 하늘이 열려 있는 것이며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 요, 와, 이 풍경 보세요.
야.
<laughs> 소리 들었어요? 세상에. <laughs> 아, winding 보세요.
Winding 와.
Winding.
와.
아, 롤러코스터 winding.
와. 와.
아, 이게 컴포트야. 그 나라 사람들이 어떤 차를 원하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자동차가 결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사실 자동차가 엔진이 센 건 그다지 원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나라에서는 그런 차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이 나라 자동차는 당연히
와.
이렇게 달려야 된다라고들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우와.
터보차저가 이렇게 공기를 빨아들이는 소리, 그리고 바이패스 되는 소리가 슈슝 하면서 나는데, 이게 뭐 튜닝카도 아니고 어떻게 양산차에서 이런 소리가 나죠? 와, 놀랍습니다. 자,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독일 사람들 그 자동차에 대해서 너무나 요구사항이 까다롭습니다. 자동차가 당연히 잘 달려야지, 자동차는 당연히 배기음 좋아야지, 사운드 있어야지, 달릴 때 시속 100km까지 푹 하고 가야 되지, 그런 것들 안 되면 그걸 어떻게 차라고 하니? 라는 사람들이 모인 게 독일이야. 그러니까 거기서 자동차를 만드는 사람도 당연히 그런 것들에 대한 충분한 노하우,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만족할 만한 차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는 거죠. 핸들 돌리면 핸들 돌려서 딱 들어가야 돼. 네가 핸들을 돌렸는데 그게 안 따라오면 그게 차냐?
둔하면 그게 차야? 승차감 정말 단단한 느낌이 들어야 되고, 자동차라는 게 딱 도는 순간에 미소가 저절로 머금어져야지 자동차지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독일의 프리미엄 자동차들은 모두가 이런 방향성을 가지고 만들어져 있습니다. 잘 달리는 DNA 말이죠. 대다수의 독일인들을 만족시켰을 겁니다. 하지만 만족하지 못하는, 그보다 더 뛰어난 자동차를 원하는 사람이 분명히 존재하겠죠. 그래서 그런 사람을 위한 자동차가 필요한데 그걸 만드는 게 바로 AMG가 하는 일입니다. 그냥 주행하는 것 자체가 그냥 행복 그 자체입니다. 자, soft top을 한번 닫아봤습니다. 자, 닫아봤는데 오, 되게 조용해지네? 오, 이거라면은 평소에 출퇴근할 때도 사용해도 뭐 사실 상관없겠다. 이게 뭐 애들 데려다주고 할 때도 그 정도는 안 되고 이 정도라면 나쁘지 않다. SL이 이렇게 예뻤나? 사실 여러분들이 SL이 어떤 차인지 아세요? 이 시작은 저희가 박물관에서 이미 보고 온 차 있었죠? 300SL은 뭐라는 차입니까? 영어로 하면 슈퍼 라이트에 해당되죠. 그래서 정말 가벼운 자동차로 만들어진 자동차입니다. SL이 그 헤리티지를 계속 이어오면서 오늘날에 이런 자동차까지 만들어졌죠. 첫 번째 SL도 아시다시피 컨버터블 자동차도 있었고 쿠페형 자동차도 있었고 레이스용 자동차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동차가 레이스에도 사용될 수 있을 정도로 다이나믹하게, 그러면서도 즐거움을 추구할 수 있도록 자동차를 만들어낸 것이 바로 SL이고요. 그 자동차 지금 즐거움을 추구하게 잘 만들어져 있느냐? 정말 그 궁금증으로 시승에 나섰는데 <laughs> 장점만 있는 건 아니죠. 달리는 동안에 컨버터블을 요거 재밌죠? 디스플레이가 눕혀졌다가 톱을 열면 다시 세워지는 이런 식으로 각도 조절하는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각도 조절이 뭐에 필요하냐면 햇빛이 들어오게 되면 그럼 요 반사가 돼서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요걸 좀 세운다는 얘기예요. 자, 이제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한번 열어보시죠. 창문을 완전히 열지 않고 네, 이렇게 가는 거. 그리고 시속 60km에서 열리는 거. 만약에 50km면 그건 좀 빡세요. 50km면은 올림픽대로에서 못하는 정도인데 60km면 그렇게 빠른 건 아니지만 충분히 괜찮은 정도? 이전에 메르세데스가 50km였던 적도 있고 어떤 차는 브레이크를 밟아야만 여닫을 수 있는 차도 있었는데 그런 것에 비하면은 요즘 자동차들, 요즘 soft top은 괜찮죠? 이거라면 마음에 든다. 그런데 다른 차들은 여기에 별도의 에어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 wind deflector가 windshield 위쪽으로 이렇게 바람을 위로 넘어가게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그리고 또 가운데에 살짝 wind deflector가 전동으로 올라오는 차들도 있는데 이 차에는 그런 건 없는 건 아쉽긴 합니다. 자, 그럼 다시 속도 100km 구간이 왔으니까 속도 100km로 wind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km 맞아요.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laughs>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걸 겁니다. 와, 제가 지금 엄청난 속도로 달리고 있는데 뒤에서 똥침을 당하고 있어요. 열받았어. 우리가 너무 느리게 가서 열받아서 빵 가버렸어요. 이것이 독일인가? 여기 다 저속도로인 거예요. 저속도로가 시속 100km인 거야, 독일은. 그러니까 이게 뭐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어요. 우리나라 도로가 지금 다 시속 50km로 지금 국도를 만들었는데 독일이 그런다고 해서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근데 독일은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독일은 타운 안에서 50km지. 토크, 와, 이렇게 멋있게 나와. 와, 무슨 게임을 하는 것 같고 무슨 레이스 드라이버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야, 진짜 멋진 그런 그래픽이 나타납니다. IWC가 여기 떠 있네요. 야.
Bring that ass back like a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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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야, 반칙이다. 이거 사운드가 너무 좋고요. 지금 음악 스트리밍도 지원을 해줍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정말 좋은데도 컨텐츠가 없어서 안타까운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 차는 모든 것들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일단 오디오도 훌륭하지만 거기에 돌비 애트모스라든지 음악 스트리밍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갖추고 있고요. 오디오에서 들리는 소리 못지않게 기본적인 엔진의 사운드 자체가 오케스트라예요. 이 오케스트라의 어떤 반주가 깔려 있고 그 위에서 오디오가 변주를 일으켰을 때 그래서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사운드를 낸다는 게 너무나 놀라운 경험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정말 완전히 자동차를 타는 새로운 경험을 다시금 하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 차에는 bi-turbo V8 엔진을 갖추고 있어서 V8 엔진은 지금 585마력을 내고 있습니다. 585마력이라고 하면은 사실은 예전에 우리가 63 AMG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갖고 있었던 엔진에 비해서 다소 적은 것도 사실인데요. 그럼에도 580마력이라는 출력은 정말 함부로 다룰 수 없는, 경험하기 힘든 그런 엄청난 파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SL이라는 자동차는 기본적으로 즐거움이 있는 자동차다 보니까 고성능을 추구하는 방향보다는 조금 더 즐길 수 있는 자동차로 만들어졌는데, 그렇다고 해도 정말 기본기가 부족한 상태로 즐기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퍼포먼스가 AMG라면 모름지기 이 정도는 당연히 돼야지 라는 것을 갖춘 상태로 즐거움을 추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레이스 드라이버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에 별로 관심이 없는 일반인일지라도 이 자동차를 탔을 때 아마도 상당한 만족감을 누구나 느낄 수 있는 자동차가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잘 만들어졌네요. 거기에 물론 이 메르세데스 벤츠 SL이라는 이 헤리티지까지 이어진다는 것도 정말 훌륭한 큰 장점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제가 정말 마음에 드는 건 이런 거였어요. 이 자동차에 있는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보면 조금 클래식한 부분도 있는 반면에 이렇게 동그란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어서 이 디스플레이를 원하는 대로 사운드를 바꾼다든지 ESC를 끈다든지 ESC를 스포츠 핸들링으로 바꾸거나 이런 것들을 해볼 수도 있는 거, 컴포트로 바꿀 수도 있는 것도 정말 자유롭게 된다는 게 정말로 즐거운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보면 서스펜션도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컴포트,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또 AMG Dynamics를 프로 뭐 이런 식으로 머플러 사운드도 바꿔서 이런 소리를 낼 수 있는 거. 이 차는 어떤 것 하나가 특출나다기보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운전자에게 최고의 즐거움을 줄 수 있도록 설계된 자동차다라는 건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 드리자면, 제가 요거 얘기 드릴 때마다 구독자님들이 자꾸 싫어하시던데, 요거 자동차에 꼭 들어있는데 이게 뭐냐면 안전조끼인데, 자동차에 이런 안전조끼는 독일에선 법입니다. 이게 법적으로 여기 반드시 넣게 돼 있고, 여러분들도 꼭 차에 안전조끼 비치하시길 바라겠어요. 지난번에 제가 그걸로 수익을 올리지 않는다고 하니까 와, 뭐 수익 올리지 않기는 뭐 어쩌고저쩌고 하시는 분 계시던데, 100개를 저희가 무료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남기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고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서 한 사람당 하나씩 신청하시면 무료로 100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몇 가지 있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 차에는 9단 자동 변속기 들어있습니다. 9단 자동 변속기는 사실 9단까지는 필요 없다는 얘기들도 하는데, 사실은 변속하는 그 자체가 즐거움이잖아요. 그러니까 타다 보면 차가 올라갈 때도 웅 웅 웅 웅, 내려갈 때도 웅 웅 웅 웅 그러면서 내려오니까 그 변속되는 그 순간순간이 너무나 즐겁기 때문에 8단 아니라 9단으로 돼 있는 게 또 더 나은 즐거움을 주기도 합니다. DCT 변속기를 선택해서 이 달리는 느낌, 변속되는 느낌에서 쿵쿵쿵 치고 나가는 느낌, 스포츠 플러스일 때 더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느낌도 아주 매력적이었고요. 코너링이 정말 미친 이유는 뒷바퀴에 2.5도 rear wheel steer가 들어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액티브 가변 서스펜션이 있기도 하기 때문, 그리고 torque vectoring도 있기 때문인데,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만들어져서 이 차가 정말 훌륭한 드라이빙 느낌을 주는 것도 아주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지금 여기 보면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있어요. 와, 진짜 브레이크 캘리퍼 봐. 와, 브레이크 디스크 보세요. 와, 어마어마하죠. 직경도 그렇지만 무게도 그렇고 실제로 이 카본은 지치지 않습니다. 아무리 브레이킹을 해도 계속 힘을 발휘하는 그런 카본 브레이크를 이렇게 앞뒤로 달고 있고요. 브레이크가 카본이지만 그것도 잘 가다듬어서 삐익한 소리가 난다든지 그런 것들 없이 적절한 밸런스를 잘 맞추고 있어요. 조용하면서도 잘 서는 그런 자동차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들도 있어요. 여기서 보면 뒤쪽에 날개가 이런 식으로 펼쳐지는데, 이 날개가 SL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날개, 아주 작지만 효율적인 그런 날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가 있나요?
트렁크 당연히 있죠. 엄청난 트렁크죠. 되게 생각보다 넉넉한 그런 트렁크를 보여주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wind deflector가 있는데요. 요건 조금 섭섭하긴 해요. 왜냐면 wind deflector가 수동이야. 수동으로 갖다 붙여야 되는 게 조금 섭섭하게 느껴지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살짝 더 있어요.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차가 뒤집어졌을 때 뒷좌석에 있는 사람 머리 다치지 않을까요? 하는데 여기 이제 롤 케이지가 평 튀어나와요. 시트는 이렇게 생겼는데 시트가 이런 식으로 살짝 전동으로, 일단 굉장히 얇잖아요. 굉장히 얇은 시트를 갖고 있어서 마치 버킷 시트 같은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그 안에 에어백이 숨겨져 있어서 에어백으로 시트에서 커튼 에어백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있어줘야 되죠. 그리고 문짝에도 에어백이 있고 여기도 에어백이 있어서 이중으로 에어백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조끼는 지금 네 좌석에 다 조끼가 있어요. 뒷좌석에도 조끼가 있는데 조끼가 법이기 때문에 그렇기도 합니다.
일단 나는 괜찮은데 라고 하다가도 여기 돌이 날라오거나 아니면 벌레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을 테니까 그런 것들은 조금 조심하시기 바라겠어요. 그러니까 앞을 항상 봐야 돼. 보다가 돌이 쇽 날라오면 슉 이렇게 피하면서 이렇게 타시면 됩니다. 아, 좋다. 뷰마스터인데도 불구하고 요거 사운드가 이렇게 트위터가 올라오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런 것들도 재밌죠. 여기 보면 이렇게 목으로 이 히터가 나오게 하는 그런 장치도 있어요. 에어스카프라고 하는 장치인데, 지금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저희가 원래 타려던 차는 저기 AMG GT를 요번에 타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시간 관계상 저희가 AMG GT는 못 타볼 것 같고요. 하지만 뭐 괜찮습니다. 다음번에 저희가 서울에서 AMG GT의 e-하이브리드를 시승하게 될 텐데, 그거는 전기 플러그인을 꽂아서 이 차보다 더 퍼포먼스가 강력해진다고 하니까 그런 것들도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사실 AMG GT를 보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놀라웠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게 GT 쿠페거든요. 그런데 이 안에 보면 시트가 뒷좌석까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거, 와, AMG GT가 이렇게 뒷좌석이 있어도 되는 건가? 실용적으로 만들어져도 되는 거였어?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자동차이기도 하고, 게다가 AMG GT를 하이브리드로 만든다는 게 그게 말이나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렇지만 어쨌든 믿어볼 만하죠. 언제나 타협 없는 그런 훌륭한 자동차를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이 차 하이브리드도 훌륭하게 나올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 AMG GT는 오늘 시승해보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오늘 큰 성과를 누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날씨 좋은 독일 한복판에서 이렇게 SL63 AMG를 시승해 보면서 간만에 해방감도 느끼고 뚜껑도 열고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자동차라는 건 이제는 단순하게 이동수단이 아니다. 삶의 한 방향, 삶의 즐거움을 주는 그런 장치, 그리고 나에게 어떤 해방감을 주는 장치로서 정말 훌륭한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생각을 다시금 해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용의 모카 차의 이야기. 세상은 넓어 차들은 달려가지. 하나 둘씩 펼쳐지는 차의 모험. 바퀴 아래 세상은 무궁무진해. 모카에 몰두해 이끌림의 순간. 여기서 시작돼 이 행복의 꿈이.